사무엘하 오 장 이어서 이십 절부터 시작합니다. So David went to Baal Perazim and there he defeated them. 그래서 여기 그래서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윗이 하나님께 여쭈어서 어, 그들을 저희 손에 넘길 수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가라 이렇게 승낙을 했습니다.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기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은 바알베리심으로 갔다. 여기 요새지죠. 바알베리심으로 가서 and there 그곳에서 he defeated them. 그는 다윗은 그들을 패배시켰다. 다윗이 그들을 이겼다, 승리했다 이 말이죠. He said 그가 말하기를 다윗이 말하기를 As waters break out, the Lord has broken out against my enemies before me. 물이 흩어지는 것처럼 물이 흩어지듯이 여호와께서는 내 앞에서 나의 적들에 대해서 흩으셨다라고 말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다. 이런 의미죠. So that place. 그래서 그 장소는 was called Baal Perazim. 그래서 그 장소는 바알 브라심이라고 불려졌다. 그래서 바알 브라심이라고 하는 뜻은 여호와께서 흩으셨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블레셋 사람들을 흩으셔서 이기게 했다. 그래서 바알 브라심 이 의미가 여호와께서 흩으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알 브라심이라고 불리워졌다. The Philistines abandoned their idols there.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다. 우상을 버리고 그 그들이 믿는 우상 아스다롯신이죠. 아스다롯신을 버리고 그리고 David and his men carried them up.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우상을 치웠다. Carried off, 치웠다. Once more the Philistines came up and spread out in the valley of Rephaim.
한 번 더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서 또 그 리바임 계곡에 흩어져 있었다. 또 싸우러 왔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So 그래서 David inquired of the Lord. 그래서 다윗은 또 여호와께 여쭈어 보았다. 어떻게 여, 여, 여쭈어 보았는데 and he answered. 여기 he는 여호와지요. 여호와께서 대답하시기를 여호와께서 답하시기를 do not go straight up. 직선으로 아주 직행으로 가지 마라. 맞서서 아주 똑바로 가지 마라. 그러나 circle around behind them. 그들 뒤에서 원으로 둘러싸라. 그들 주위를 circle 둘러싸라. 그들 주위를 둘러싸고 and attack them in front of the poplar tree. 포플라 나무 앞에서 그들을 공격하라. As soon as you hear the sound of marching in the top of the poplar trees, move quickly. 여기까지 하면 너희가 그 포플러 나무 꼭대기에서 포플러 나무 꼭대기에서 행진하는 소리가 들리면은 바로 move quickly, 빨리 움직여라. Because 왜냐하면은 that 그것은 will mean the Lord has gone out in front of you to strike the Philistines army. 그 블레셋 군대를 치기 위해서 너희들보다 앞에서 너희들 앞에서 너희들보다 먼저 여호와께서 gone out 그 적진에 벌써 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보다도 먼저 앞서서 행하셨기 때문이다 이 말이죠. 여호와께서 싸우신다, 먼저 앞에 나가서 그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블레셋 군대를 치기 위해서 너희들 앞에서 여호와께서 먼저 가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So David did as the Lord commanded him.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했다. 그리고 he struck down the Philistines all the way from Gibeon to Gezer. 그리고 그는 all the way 내내 기브온에서 게젤까지, 기브온에서 게젤까지 이르는 내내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을 쳤다. 그래서 결국 승리했다. 두 번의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서 승리를 한 겁니다.